Couple.net의 다양한 통계나 설문조사를 통해 싱글들의 생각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떤 걸까요?
네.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빨리 결혼하는 분들도 있고요.
음. 네.
그쵸. 뭐 굉장히 장기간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음.
사실 이게 더 어떤 게 좋다 나쁘다 할 수는 없어요. 그쵸? 빨리 결혼하면 또 뭐 데이트 비용이나 <laughs> 이런 걸 줄여서 뭔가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오래 결혼하다 보면 뭔가 서로 나태해지고 그러면서 또 이제 헤어지게 되기도 하고 뭐 이런데, 어, 그래도 어떻게 만나 교제를 한 커플이 빨리 결혼했는지 저희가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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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그 Couple.net 에서요, 그 기혼 남녀 사백십삼 명을 대상으로 해서 교제부터 결혼까지의 기간을 조사해 봤는데요.
음. 네.
조사 대상을요, 자연스럽게 사귄 커플, 그리고 한쪽에 적극적인 대시로 사귄 커플, 그리고 소개팅 커플, 마지막으로 맞선 커플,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커플군으로 분류해서 네, 그 결혼까지 교제 기간이 얼마나 걸렸는지를 조사해 봤습니다.
음. 네. 어. 네.
네, 한번 볼까요?
네.
자연스럽게 사귄 커플, 와, 기네요. 이십삼 개월 만에 이제 결혼을 했다고 하고요.
<gasps>
평균적으로 한쪽에 대시로 사귄 커플은 이십일 점 오 개월, 그리고 소개팅 커플은 십일 점 사 개월, 그리고 맞선 커플이 오 점 육 개월로
오. 네. 네. 음.
어, 나타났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맞선 커플이 두드러지게 교제 기간이 짧아요. 이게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이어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맞선 커플은 아시죠? 뭐 저희 결혼정보회사를 통한 만남도 어떻게 보면 맞선 커플로 분류해서 볼 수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뭐 상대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알고 만나죠.
음. 네.
그렇다 보니까 두 사람이 뭐 성격이나 이런 것만 좀 맞으면 결혼까지 가는 기간이 당연히 짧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아. 네. 음.
아무래도 이제 자연스럽게 그냥 이제 만난 커플들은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는데 당연히 시간이 많이 걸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네. 음흠. 그럼 매니저님이 보시기에는 이렇게 Couple.net 회원분들은 어느 정도 기간을 만나고 결혼까지 가시는 것 같나요?
이게 짧, 정말 제가 본 회원 중에 가장 짧은 기, 교제를 하고 결혼한 커플은 한 삼 개월 뭐에도, 예전에 진짜 짧은 커플은 뭐 거의 막 한 달 이내에 막 그 정하고 이랬다가 사실 좀 결과가 안 좋게 <laughs> 마무리된 커플도 있었는데, 이제 좀 정상적으로 이제 연애를 하시는 분들 중에는 짧게는 한 삼 개월, 뭐 길게는 지금 한 삼 년째 연애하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gasps> 오. 아, 진짜요? 아, 네. 음. 음.
이제 이 커플은 사실 중간에 한번 <laughs> 헤어졌다가 이제 각자 조금 다른 사람 만나다가 다시 만나서 지금 이제 결혼 뭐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커플이 있고, 최근에 제 결혼 커플 중에는 십, 작년 십이월 달 말에 만난, 거의 말일에 만나가지고 유월 중순에 결혼한 커플이 있는데, 육 개월도 사실은 좀 짧은 기간에 속해요.
아. 네. 음. <gasps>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결혼이 뭐 내일 하자 언제 하자 이렇게 딱 날짜를 금방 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일단 두 사람이 조금 신뢰가 생겨야 되고, 그리고 이게 양쪽 집에 또 인사하고 이런 게 있어요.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또 부모님들 만나서 또 뭐 결혼에 대해서 상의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예식장을 잡거나 신혼여행 가거나 이런 어떤 스케줄을 정하는 것도 뭐 내가 원하는 대로 뭐 바로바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육 개월 만에 이렇게 결혼까지, 결혼식까지 하게 되는 경우는 좀 짧은 경우에 속하고요.
음. 음. 맞아. 네. 네.
저희가 보통은 거의 한 일 년 정도는 걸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제 회원들도 가입할 때 <laughs> 많이 물어보거든요.
음.
보통 가입하면 언제 정도 결혼하나요?
음.
만나면 얼마 만에 결혼하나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저희도 사실은 너무 성급하게 결혼하는 것보다는 좀 어느 정도 사계절도 <laughs> 겪어보고 충분히 조금 서로에 대해서 알고 결혼은 정하시는 게 좋다라고 이제 조언을 하기도 하고요.
네. 음. 네. 음.
실제로 교제하고 뭐 말씀드린 것처럼 양가 뭐 인사하고 어떤 결혼식 준비하고 이러는 데는 거의 평균 일 년 정도, 그래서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는 보통 걸리는 게 평균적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이런 통계를 보다 보면은 정말 빨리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그냥 뭔가 자연스럽게 만남을 가질 경우에는 지금 통계도 나온 것과 같이 조금은 장기간이 좀 되는데 뭔가 맞선으로 여러 가지 정보들을 다 객관적으로 파악을 한 이후에 서로 잘 맞는지 성격적인 것들을 부분을 맞춰볼 수 있어서 훨씬 더 빠르게 결혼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